자, 캡컷 PC 궁금증 해결 시간인데요. 화면 보면서 녹음하자, 즉 나레이션을 녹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지금 영상을 갖고 왔고요. 음악 소리도 갖고 왔어요. 플레이 한번 해보면 네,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데 여기다 내 목소리 입력하고 싶다. 녹음 기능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녹음 기능이 여기 보이는 녹음 버튼 보이시죠? 녹음 버튼은 제가 처음부터 갖다 놓고 녹음을 눌러볼게요. 자, 눌러보면 저희가 마이크가 잡혀 있어야지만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볼륨도 있고요. 자, 중요한 게 있어요. 프로젝트 음소거. 자, 이건 뭐냐면요. 여기 음악이 자동적으로 있죠. 이 소리가 들리지 않아야지만 제대로 녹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프로젝트 음소거 이렇게 해서 바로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. 녹음 버튼 누르시면요. 자, 시간 됐을 때 저희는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뒤에 보이는 곳이 어디고요? 이런 식으로 녹음을 하게 되면, 자, 정지할게요. 자, 녹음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? 녹음되고 있습니다. 자, 저희는 이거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플레이. 저희는 여행을, 음악 소리가 좀 크네요. 자, 좋습니다. 이거 정지하고 음악 소리를 살짝만 줄여보겠습니다. 네, 그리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 저희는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뒤에 보이는 곳이 어디고요? 이런 식으로 녹음을 하게 되면 네, 이렇게 잘 녹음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녹음 파일이기 때문에 이건 언제든지 편집이 가능하고요. 편집이 가능하고요. 편집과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영상을 보면서 녹음을 좀 자연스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녹음하려면 컴퓨터의 마이크가 연결되어 있으셔야겠죠? 자, 녹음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